이번 튜토리얼부터는 설명 더빙도 같이 넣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만들어 볼 모루인형은 기존 쪼꼬미 시리즈와는 또 다른 매력의 투토니베어 모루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만드는 과정은 어렵지 않지만 두 줄을 잡고 만들다 보니 모양을 잡는 게 조금 까다롭게 느껴진답니다. 만드실 때 중간중간 자주 모양을 정돈해주세요. 그럼 예쁜 투토니베어를 만드실 수 있답니다. 같이 만들어봐요. 두 개의 모루 중 하나만 먼저 잡고 시작할게요. 끝에서 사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직각으로 구부려줍니다. 잘 밀착되도록 힘주어 잡아당겨줍니다. 오른쪽 옆 얼굴을 채워주면서 뒤통수로 감아주세요. 그리고 몸통 중앙 부분을 감싸주세요. 얼굴과 팔 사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게 끼워주는 느낌으로 감싸줍니다. 뒤쪽도 몸통 중심 부분을 감싸줍니다. 마찬가지로 얼굴과 팔 사이에 끼워주듯 감아 앞으로 넘겨줍니다. 이렇게 투토니 곰 모루 인형이 완성되었어요.